감시다.
감성돔! 워킹으로.
나이스 학꽁치!
오, 학꽁치! 어지라.
학꽁치다.
오,
엄청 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쭈꾸미가 무창포에 많이 들어왔으니까 한번 워킹을 도전해보겠습니다.
그래, 저기다 쭈꾸미 배잖아.
그래서 네.
쭈꾸미 많은 것 같으면 여기서 해보자.
네.
저쪽에 무창포항 있고. 오케이, 여기서 해보자. 화이팅!
파이팅!
은하도 화이팅!
파이팅!
우리 여기 사실 2년 전에 왔었어.
네.
은하 어렸을 때. 한번 여기 잡아보자.
여기 갈치 하시나 본데?
그래?
갈치?
여기 낚시하고 계시네.
갈치 채비.
맞아. 맞아. 이거 갈치채비지? 맞아. 저쪽에 낚시하시고 한번 해보자 우리도.
네.
릴은
레가리스
레가리스 2500번 더블 핸들. 진아의 최애 릴이 됐지?
최애 릴.
낚시,
이제 그 레가리스 저 예전 거는 저의 그냥 그렇고, 네, 이제 최신
최애 릴 아니야? 최신형으로. 낚싯대는?
영상 트래블 스핀.
<laughs> 이 두 개가 이제 진아의 최애 릴이지. 릴과 낚싯대지. 근데 쭈꾸미니까 요거, 요런 거를 써서 한번 해볼 거야.
갑오징어
그리고 애기도 있어. 추는 이렇게 가벼운 것들, 뭐 4호추, 3호추 이런 것들, 이런 거 하나에 추 하나 달고 애기 하나 달고 던져보는 거야. 알겠지? 지금 워낙 쭈꾸미 활성도가 좋았잖아, 맞지? 그래서 오늘 잘하면 될 것 같거든?
그래도 한 마리는 잡겠죠, 저거.
지금 1시 반인데 3시 반이 오늘 만조니까. 오! 야, 뭐야, 진아 이거?
감시다.
감성돔! <laughs> 감성돔, 감성돔. 와.
잠깐만, 감시가. 오늘 찌낚시 해볼만 하겠네?
미끼 새우에 나온 건가요?
예.
아,
이게 아직 작아요.
예. 그래도 감성돔 있네.
우와, 감시. 와, 대박.
<laughs> 예.
이맘때, 물 젊을 때, 만조 가까울 때 손질하면 잡혀요.
예, 예. 예, 예. 아, 예. 감성돔이야. <laughs> 쭈꾸미 캐스팅. 나이스. 옳지.
예.
살살 끌고 오는 것이나.
아.
서서, 서서.
여기 딱 의자도 힘들 때 의자도 있고.
그치. 힘들 때는 앉고. 서서 살살. 통통통통 하면서 알지? 오케이. 쭈꾸미 잡으셨다, 진아야. 우리 못 잡았는데. 우와, 잡으셨잖아. 우와. 워킹으로. 와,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우린 잡아야 되는데, 우리도 잡자, 진아야, 맞지? 있어, 있어, 있어.
먹고 되네.
<laughs> 잡았어, 잡았어.
Nice, nice, nice 고기.
어머, 오, 학꽁치! 진아.
학꽁치다.
잘 들어, 옆으로.
이야.
우와! 지금 잡았구나, 학꽁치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좋아. 오케이, 오케이.
아빠가 넣어주세요. 더 잡는다.
누나 이게 학꽁치야.
오늘 한 마리라도 잡을 수 있다고 했잖아.
오. 잡아, 잡았어. 잘했어.
한 마리 플러스.
야, 학꽁치 파티. 좋아, 좋아, 좋아. 어떻게, 채비를 어떻게 한 거야? 그냥 여기다가 쭈꾸미 봉돌에다가 바늘로?
야. 네.
미끼는?
새우.
새우로? 오케이.
새우 좀 잘라서.
야, 좋아, 좋아. 쭈꾸미 잡으러 왔다가 학꽁치 잡았네?
네.
잡았어. <laughs> 봐봐, 진짜 잘 잡는다. 그 입에 살짝 걸어서 빼는 거네? 또 해봐, 이렇게. 그렇게 넣은 다음에 이렇게 눈으로 보면서. 오, 물잖아, 물잖아. 또 한번 보여줘. 오, 이거, 이렇게 잡는 거야. <laughs> 이렇게 잡는 거야, 이렇게. 대박. 야, 너 진짜 잘 잡는다. <laughs> 되게 웃기게 잡는다, 근데. 오, 요렇게 딱 걸리는구나. 바늘은
살짝.
야, 완전 고산의 낚시, 낚시 달인이네.
아주 작은 바늘, 맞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감사합니다.
어? 낚시 달인이네.
<laughs> 진아야, 화이팅!
화이팅!
또 잡아, 또 잡아, 또 잡아, 또 잡아.
아이고!
빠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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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어. 새우를 살짝 잘라서
조그맣게 해갖고.
조그만 바늘에 벌써 이만큼, 진아 혼자. 자, 한번 보여줘, 잡는 거.
갑시다. 맛있는 새우가 왔어요. 싱싱하고 맛있어요. 아주 맛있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맛보기 체험.
아우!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아이고.
오다 빠졌어.
누가 누가 먹나요? 맛있는 새우. 기다리면 그냥 저절로 와요.
와.
너무 안 올 때는 그냥 저기 멀리 던져놓으면 되고,
저 애들 저기 있네. 오네, 오네, 오네. 온다, 온다.
오면 그냥 놔두면 와요.
우와! 걸었어, 걸었어. <laughs> 이렇게 걸어. 걸기, 걸기. <laughs> 학꽁치 입걸기. 우와, 보여줘, 그냥. 야, 싱싱 학꽁치를 희한하게 잡는다. 그냥 빠지네.
네. 살짝 걸리는 거라서.
야, 진짜 입에 그냥 입걸기구나. 학꽁치를. 벌써 많이 잡았어. 10마리 될 것 같아. 오늘 학꽁치 파티다. 아, 진짜 잘 잡는다, 너.
왔어요, 왔어요. 새우가 왔어요. 싱싱한 새우가 왔어요.
학꽁치 입걸기.
맛보기 무조예요.
<laughs> 아, 진짜 많아.
기다려야 돼. 애들이 약간 문다고 그냥 치면 안 되고, 이렇게 그냥 완전히
우와, 걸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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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었다. <laughs> 좋아, 좋아. 오, 바로 빠졌어, 바로 빠졌어, 바로 빠졌어. 오, 학꽁치. 문화야, 오빠 잡은 물고기. 학꽁치. 거기 뿔이 있잖아, 맞지? 우와. 몰라, 몰라, 몰라.
네.
아, 예. 오, 엄청 커.
내가 그때 잡았던 것보다 커?
그거만 한 것 같아. 니가,
오, 엄청 커.
어.
벌써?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좀 있어야 돼, 좀 있어.
예. 야, 힘을 좀 빠져야지, 이게.
힘이 좀 빠져.
예.
와, 되게 크다. 오,
딱 넣으려면. 대박.
진짜 크다.
제발. 이야.
됐다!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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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우와.
우와!
비슷하다, 사이즈는
우와,
우와!
비슷하다.
우와! 우와!
사이즈는 비슷하다, 아빠.
축하드립니다.
비슷해, 비슷해.
야!
너도 이런 거 잡았어?
와, 크다.
네. 아빠, 이거 비슷해.
우와!
사이즈는 비슷하다.
우와! 숭어!
와, 진짜 크다.
야, 제대로 하나 잡으셨네요, 진짜.
우와, 크다. 우와.
감시에 이어서.
내가 그때 잡았던 것만 해. 저거 대박이다.
아까 막 숭어 뛰었잖아.
점프하던 그랬구나.
<laughs> 은호야, 물고기 잡으셨어.
이거 봐.
엄청 큰 거 잡으셨잖아. 아, 얘는 낚시에 별로 관심이 없어. <laughs> 진호가 뜰채질?
보여보셨어요. 감시다. 감시다.
되나? 되나? 니 적잖아. 자, 떨쳐 넣어줄게. 자, 더.
그렇지. 오. <laughs> 진아, 야, 감시네, 감시.
감시, 뿌띠.
<laughs> 와.
뿌띠 감시.
집에가 말려.
감시다.
말리면.
<laughs> 여기 감시 있잖아.
뿌띠 감시.
감시에, 뭐 숭어에, 뭐 학꽁치에, 쭈꾸미도 아까 나왔고. 어종 백화점이네. 오늘은 조과 학꽁치. 아까 잡은 거랑 합쳐볼까? 얼마나 되는지? 야, 많다. 요거 집에 가져와서 먹자, 진아야.
네.
오케이. 그럼 진아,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네.
낚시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그러면 여기까지 할까요?
알겠어요.
수고했습니다.
엥.
가자, 이제.
너가 오빠 괴롭히는 게 아니고.